마이클 프라이스, 월스트리트의 가치 사냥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월스트리트에서 하이에나라고 불렸던 남자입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공포에 떨며 도망칠 때 그는 오히려 웃으며 걸어 들어갔습니다. 파산한 기업, 무너져가는 회사, 모두가 외면한 곳에서 그는 황금을 캐냈습니다. 천삼백억 달러가 넘는 자산을 운용하며 연평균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전설적인 투자자. 바로 마이클 프라이스입니다. 자, 이제 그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장, 오클라호마에서 온 소년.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 동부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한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훗날 월스트리트를 뒤흔들게 될 마이클 프라이스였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 그는 금융과는 거리가 먼 그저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프라이스의 어린 시절은 풍요롭지 않았습니다. 중산층 가정에서 자란 그는 일찍부터 돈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말했습니다. 마이클, 일 달러를 벌기 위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려야 하는지 잊지 마라. 이 단순한 가르침은 훗날 그의 투자 철학의 근간이 됩니다. 돈을 쉽게 쓰지 않는 것, 모든 지출의 가치를 따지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의 중요성을 그는 가정에서 먼저 배웠던 것입니다. 대학에 진학한 프라이스는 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 하지만 교실에서 배우는 이론들은 그의 갈증을 해소해주지 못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실전이었습니다. 책 속의 숫자가 아닌 살아 움직이는 시장에서 직접 부딪혀보고 싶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대학을 졸업한 스물두 살의 청년 프라이스는 월스트리트로 향했습니다. 당시 월스트리트는 격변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오일 쇼크로 인한 경기 침체, 급등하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곤두박질치는 주가. 많은 사람들이 월스트리트를 떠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 혼란 속에서 오히려 기회를 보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때는 기회인지도 몰랐습니다. 단지 그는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배우고 싶었을 뿐입니다. 취업시장은 냉혹했습니다. 대형 투자은행들은 신입을 채용할 여력이 없었고 있다 해도 명문대 출신들을 선호했습니다. 프라이스는 수십 통의 이력서를 보냈지만 대부분 답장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인생을 바꿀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 장, 운명의 스승 맥스 하이네. 뮤추얼 셰어스 펀드에서 연락이 왔다고. 프라이스는 전화기를 붙잡은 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뮤추얼 셰어스 펀드. 월스트리트에서도 독특하기로 유명한 그 펀드에서 면접 기회가 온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스물네 살의 프라이스는 긴장된 마음으로 맨해튼의 한 오래된 빌딩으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 곳에서 그를 맞이한 것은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니었습니다. 낡은 책상, 쌓여있는 서류들, 그리고 형광등 불빛 아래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방 한쪽에서 서류를 뒤적이던 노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맥스 하이네. 당시 예순이 넘은 나이의 하이네는 독일 이민자 출신으로 나치를 피해 미국에 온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뮤추얼 셰어스 펀드를 설립했고 독특한 투자 방식으로 조용히 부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자네가 마이클 프라이스인가? 하이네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습니다. 프라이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네 파산한 회사에 투자해 본 적 있나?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프라이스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뭔가? 하지만 파산한 회사에도 가치가 있다면 투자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것은 놀라움의 빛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파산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달랐습니다. 흥미롭군. 내일부터 출근할 수 있나? 이렇게 해서 프라이스의 월스트리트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맥스 하이네 밑에서 프라이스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하이네의 투자 철학은 당시 주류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성장주를 쫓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스토리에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찾는 것은 오직 하나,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마이클, 주식의 가격과 가치는 다르네. 가격은 시장이 정하지만 가치는 우리가 찾아내는 거야. 하이네는 기업의 재무제표를 펼쳐놓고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자산가치, 부채, 현금 흐름, 청산가치. 그는 마치 탐정처럼 숫자들 사이에서 숨겨진 보물을 찾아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기업이 앞으로 얼마를 벌지를 예측하려고 하네. 하지만 미래를 예측하는 건 불가능해. 대신 우리는 현재 이 기업이 가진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지. 프라이스는 스펀지처럼 모든 것을 흡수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재무제표를 분석했습니다. 처음에는 숫자들이 춤을 추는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숫자들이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기업은 보유 부동산의 가치만으로도 현재 주가보다 높았습니다. 또 어느 기업은 현금만으로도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시장은 이런 기업들을 외면하고 있었지만 하이네와 프라이스에게는 이것이 황금 같은 기회였습니다. 삼 장 하이에나의 탄생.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프라이스는 하이네의 가장 신뢰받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스승의 방식을 모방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신만의 스타일을 더해 더욱 공격적인 투자 전략을 개발해 나갔습니다. 특히 그가 주목한 것은 특수 상황이었습니다.
특수 상황이란 무엇일까요? 기업이 파산했거나 구조조정 중이거나 인수합병의 대상이 된 경우를 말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을 두려워합니다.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이 불확실성 속에서 기회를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나는 흥분한다. 이 말은 훗날 프라이스의 트레이드마크가 됩니다. 그는 파산한 기업의 채권과 주식을 헐값에 사들였습니다. 다른 투자자들이 손절하며 던지는 물량을 기꺼이 받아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동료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프라이스, 자네 미쳤군. 그건 휴지 조각이야. 하지만 프라이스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휴지 조각도 가격이 맞으면 사는 거지. 그의 계산은 치밀했습니다. 파산한 기업이라도 자산은 남아있습니다. 공장, 부동산, 특허, 재고자산. 이런 자산들은 청산 과정에서 채권자들에게 분배됩니다. 만약 채권을 충분히 싼 가격에 샀다면 청산 대금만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프라이스는 기업이 회생할 가능성까지 계산에 넣었습니다. 파산한 기업 중 일부는 구조조정을 거쳐 다시 살아납니다. 이 경우 헐값에 산 채권과 주식은 몇 배, 때로는 몇십 배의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런 투자 스타일 때문에 월스트리트에서는 그에게 별명을 붙였습니다. 하이에나. 아프리카 초원의 하이에나처럼 다른 포식자들이 남긴 먹이에서 영양분을 빨아들인다는 의미였습니다. 처음에는 조롱의 의미가 담긴 별명이었지만 프라이스의 수익률이 알려지면서 그 의미는 점차 존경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뮤추얼 셰어스 펀드의 명성은 월스트리트 전체에 퍼져나갔습니다. 하이네와 프라이스의 콤비는 시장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투자자들의 돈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사무실을 꾸미지 않았고 비싼 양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직접 신문 가판대에서 월스트리트 저널을 사서 읽었고 점심은 근처 델리에서 샌드위치로 해결했습니다. 투자의 본질은 검소함이야. 내가 쓰는 돈 하나하나의 가치를 따지듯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지. 이런 자세는 그의 투자 판단에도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사장 홀로 서다. 천구백팔십팔 년 프라이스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였던 맥스 하이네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하이네는 마지막까지 이를 놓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출근해서 재무제표를 분석하다가 사무실에서 쓰러졌습니다. 향년 여든 살이었습니다.
프라이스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십삼 년간 함께했던 스승. 투자뿐 아니라 인생의 지혜를 가르쳐준 멘토. 그 빈자리는 너무나 컸습니다. 하지만 슬퍼할 시간만은 없었습니다. 하이네는 유언으로 뮤추얼 셰어스 펀드의 운용을 프라이스에게 맡겼습니다. 서른일곱 살의 프라이스는 갑자기 수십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책임지게 되었습니다. 하이네 선생님 없이 펀드가 유지될 수 있을까? 투자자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퍼져나갔습니다. 일부는 자금을 빼겠다고 통보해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경쟁자들은 뮤추얼 셰어스 펀드가 곧 무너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프라이스는 침묵으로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자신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실적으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프라이스가 단독으로 운용한 기간 동안 뮤추얼 셰어스 펀드의 성과는 놀라웠습니다. 연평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크게 앞서는 성적이었습니다. 특히 그가 빛을 발한 것은 위기의 순간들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으로 전 세계 증시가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져 주식을 내던졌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오히려 이때 공격적으로 매수에 나섰습니다. 전쟁은 끝난다. 하지만 좋은 기업의 가치는 영원하다. 그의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몇 개월 후 전쟁이 끝나고 시장이 회복되면서 그가 바닥에서 사들인 주식들은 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금리 인상으로 채권 시장이 폭락했습니다. 이른바 채권 대학살이라 불리는 시기였습니다. 많은 펀드들이 큰 손실을 입었지만 프라이스의 펀드는 오히려 플러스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일찌감치 위험을 감지하고 포트폴리오를 조정해 두었던 것입니다. 이런 성과들이 쌓이면서 프라이스의 명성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뮤추얼 셰어스 펀드의 운용 자산은 백삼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전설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장 체이스 맨해튼의 전쟁. 프라이스의 수많은 투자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체이스 맨해튼 은행 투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미국 은행 산업은 깊은 침체에 빠져 있었습니다. 부동산 시장 붕괴로 부실 대출이 급증했고 많은 은행들이 파산 위기에 몰렸습니다. 체이스 맨해튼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한때 미국 최대 은행 중 하나였던 이 거인은 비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투자자들은 체이스 맨해튼을 떠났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앞다투어 매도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의 눈에는 다른 것이 보였습니다. 그는 체이스 맨해튼의 재무제표를 샅샅이 분석했습니다. 물론 문제는 많았습니다.
부실 대출, 비효율적인 조직, 과도한 비용 구조. 하지만 그 모든 문제를 감안하더라도 주가는 너무 싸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프라이스는 조용히 체이스 맨해튼 주식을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주가가 떨어질수록 그는 더 많이 샀습니다. 월스트리트가 은행주를 외면할 때 그는 거꾸로 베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라이스는 단순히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뮤추얼 셰어스 펀드가 체이스 맨해튼의 대주주가 되자 프라이스는 경영진에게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용 절감, 구조조정, 그리고 주주가치 제고를 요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습니다. 현재 경영진은 주주들의 돈으로 자신들의 제국을 건설하고 있다. 이건 용납할 수 없다. 프라이스는 주주 서한을 보내고 언론 인터뷰에 응하고 심지어 이사회에 자신의 대리인을 파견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 조용히 돈을 버는 것으로 유명했던 그가 갑자기 공개적인 전쟁을 선포한 것입니다. 체이스 맨해튼의 경영진은 처음에는 프라이스를 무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물러서지 않자 결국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과는 프라이스의 승리였습니다. 체이스 맨해튼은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단행했습니다. 비용을 절감하고 비핵심 사업부를 매각하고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케미컬 뱅킹과의 합병을 발표했습니다. 이 합병으로 탄생한 새로운 체이스는 미국 최대의 은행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프라이스가 헐값에 사모았던 체이스 맨해튼 주식은 몇 배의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례는 프라이스의 투자 철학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저평가된 자산을 찾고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며 필요하다면 직접 행동해서 가치를 끌어올린다. 이것이 그가 말하는 적극적 가치 투자였습니다. 육 장 선빔의 교훈. 모든 투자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프라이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겪은 가장 뼈아픈 실패 중 하나가 선빔 투자였습니다. 선빔은 미국의 유명한 가전제품 회사였습니다. 토스터, 믹서기, 전기 담요 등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였죠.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선빔은 심각한 경영 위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조조정 전문가로 유명한 엘버트 던랩이 선빔의 씨이오로 취임했습니다. 던랩은 전기톱 엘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대규모 해고와 구조조정이 뒤따랐기 때문입니다. 프라이스는 던랩의 취임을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선빔은 분명히 구조조정이 필요한 회사였고 던랩은 그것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선빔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던랩은 취임하자마자 수천 명의 직원을 해고하고 공장을 폐쇄하고 비용을 대폭 절감했습니다. 선빔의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프라이스의 투자는 대성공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어두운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던랩은 실적을 부풀리고 있었습니다. 매출을 미리 인식하고 비용을 숨기고 회계 장부를 조작했습니다. 월스트리트에 보고되는 숫자들은 실제와 거리가 멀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선빔의 회계 부정이 폭로되면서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던랩은 해고되었고 회사는 결국 파산 신청을 하게 됩니다. 프라이스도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경영진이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이 실패에서도 교훈을 찾았습니다. 나는 숫자만 봤다. 사람을 충분히 보지 않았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숫자도 그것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정직하지 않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 이후 프라이스는 경영진의 도덕성과 정직성을 투자 판단의 핵심 요소로 삼게 됩니다. 숫자 분석만큼이나 사람 분석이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은 것입니다. 칠 장 십삼억 달러의 퇴장. 천구백구십육 년 프라이스는 월스트리트를 놀라게 하는 발표를 했습니다. 뮤추얼 셰어스 펀드를 프랭클린 템플턴에 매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매각 금액은 약 팔억 달러. 여기에 향후 성과에 따른 추가 지급금까지 합치면 약 십삼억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술렁였습니다. 왜 가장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가 갑자기 떠나는 것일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 하지만 프라이스의 대답은 의외로 담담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했다. 이제는 다른 것을 해보고 싶다. 물론 진짜 이유는 더 복잡했을 것입니다. 펀드의 규모가 너무 커지면서 이전처럼 기민하게 움직이기 어려워졌습니다. 백삼십억 달러가 넘는 자산을 운용하면서 소형주나 특수 상황 투자를 하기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또한 가치 투자의 환경도 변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시장은 인터넷 주식에 열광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런 수익도 없는 닷컴 기업들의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프라이스처럼 가치를 따지는 투자자들에게는 힘든 시기였습니다. 시장이 미쳐있다. 이건 버블이야. 프라이스는 닷컴 버블을 경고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으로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의 편이었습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이 붕괴하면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파산했습니다. 프라이스의 경고가 옳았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의 펀드를 매각한 후 프라이스는 자신의 투자회사 엠에프피 인베스터즈를 설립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자금을 운용하면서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팔 장 가치 투자의 정수. 마이클 프라이스의 투자 철학은 몇 가지 핵심 원칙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자산 가치에 집중하라. 프라이스는 기업의 미래 수익을 예측하는 것에 회의적이었습니다. 아무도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는 현재 기업이 보유한 자산에 집중했습니다. 부동산, 현금, 재고자산, 자회사의 가치 등. 이것들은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만약 회사가 내일 문을 닫는다면 주주들에게 얼마가 돌아올까? 이것이 내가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이다. 둘째, 안전마진을 확보하라. 아무리 분석을 잘해도 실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스는 항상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했습니다. 자산 가치가 백이라면 그는 오십이나 육십에 살 수 있을 때만 투자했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안전마진이 있다면 내가 틀려도 크게 잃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맞다면 엄청난 수익을 얻는다. 셋째, 촉매를 찾아라. 저평가된 주식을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가치가 실현될 촉매가 필요합니다. 프라이스는 구조조정, 인수합병, 자산 매각 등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벤트를 찾았습니다. 저평가된 주식은 많다. 하지만 왜 그것이 제 가치를 찾을 것인지를 설명할 수 없다면 투자하지 마라. 넷째, 필요하다면 직접 행동하라. 프라이스는 소극적인 투자자가 아니었습니다. 경영진이 주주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면 그는 직접 나서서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때로는 언론을 활용하고 때로는 다른 주주들과 연대하고 때로는 이사회 진출을 시도했습니다. 주식을 산다는 것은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는 것이다. 주인이라면 자신의 재산을 지킬 권리와 의무가 있다. 다섯째, 인내심을 가져라. 가치 투자는 시간이 걸립니다. 시장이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하는 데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프라이스는 기다릴 줄 알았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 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가치는 결국 인정받는다. 구 장 후대에 남긴 유산. 마이클 프라이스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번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는 가치 투자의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사람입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이 가치 투자의 아버지라면 프라이스는 그 손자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엄에서 맥스 하이네로, 하이네에서 프라이스로 이어지는 계보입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단순히 선대의 방법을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주 행동주의라는 새로운 무기를 더했습니다. 저평가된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직접 가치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개척한 것입니다. 이런 접근법은 오늘날 많은 행동주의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칼 아이칸, 빌 에크먼, 넬슨 펠츠 같은 유명한 행동주의 투자자들은 모두 프라이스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스는 또한 교육에도 힘썼습니다. 그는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가치 투자 강의를 맡았습니다. 수많은 젊은 투자자들이 그의 강의를 들으며 투자의 기초를 배웠습니다. 투자는 가르칠 수 있는 것이다. 물론 경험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프레임워크를 배우면 실수를 줄일 수 있다. 그의 강의는 실용적이었습니다. 이론보다는 실제 사례 중심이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직접 재무제표를 분석하게 하고 투자 아이디어를 발표하게 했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그의 강의를 통해 월스트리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나갔습니다. 십 장 영원한 가치 사냥꾼. 오늘날 마이클 프라이스는 여전히 현역 투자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엠에프피 인베스터즈를 통해 자신의 자금과 소수 투자자들의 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규모는 예전보다 훨씬 작아졌지만 그의 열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전히 매일 아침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다닙니다. 칠십 대가 된 지금도 그는 투자에서 은퇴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투자는 내 삶이다. 이것만큼 흥미로운 일은 없다. 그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 시장은 그가 투자를 시작한 천구백칠십 년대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컴퓨터 알고리즘이 거래를 지배하고 수천 명의 애널리스트들이 모든 기업을 분석합니다. 저평가된 기업을 찾기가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프라이스는 여전히 기회가 있다고 믿습니다. 시장은 효율적이라고 하지만 인간의 감정은 변하지 않았다. 공포와 탐욕은 여전히 기회를 만들어낸다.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등 시장이 패닉에 빠질 때마다 가치 투자의 기회는 다시 나타났습니다. 모두가 두려워서 던질 때 차분하게 가치를 계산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황금 같은 기회인 것입니다. 에필로그 가치의 승리. 마이클 프라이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첫째, 성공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프라이스는 이십 년 넘게 한 우물을 팠습니다. 유행을 쫓지 않고 자신의 철학을 고수했습니다. 그 인내와 일관성이 결국 보상받은 것입니다. 둘째, 위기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오히려 기회를 찾은 프라이스. 그의 역발상적 사고는 엄청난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셋째, 끊임없이 배우라는 것입니다. 프라이스는 맥스 하이네에게서 배웠고 실패에서도 배웠습니다. 선빔 투자의 실패는 그에게 경영진의 도덕성을 보는 눈을 길러주었습니다. 넷째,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좋은 기회를 발견했다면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분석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다섯째, 검소하라는 것입니다. 프라이스는 억만장자가 된 후에도 검소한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마이클 프라이스. 그는 월스트리트의 하이에나로 불렸지만 실제로는 가장 인내심 있고 가장 철저하고 가장 원칙적인 투자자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진정한 가치의 승리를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일상에서 프라이스의 교훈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투자뿐 아니라 인생의 모든 결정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물어보세요. 단기적인 유행에 휩쓸리지 마세요. 그리고 때가 오면 과감하게 행동하세요. 가치는 결국 인정받습니다. 시장에서도 인생에서도. 이것으로 마이클 프라이스의 이야기를 마칩니다.